새만추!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.
아, 저 약간 초상권으로.
오늘 이렇게 모이는 거 우리 이거 이름 뭔지 알아?
별 보러 가지 않을래? 2020 청주지구 새내기 모임 학교요.
나랑 네모 보러 가지 않을래? 정답은 새내기와 만남을 추구합니다.
새만추!
정답!
안녕하십니까. 저희는 지금 KNE 계원대학교 잔디밭에 나와 있습니다. 아, 저 이런 거 못해요.
여러분 이거 아세요? 전 몰랐는데.
신문물이 교원 소감이 어떠신지 한 말씀 해주시죠.
이런 거 하지 마요. 아유, 부담스럽다. 원래 이거 혼자 못하는 거죠.
아이고, 여기서 뭐야? 어때요? 낀 소감이 어떠십니까?
주먹에 의지가 타오르는군요.
아, 진짜
야광 발찌.
다 하고 있어?
마음은 새내기야.
진짜 맞춰 입고 왔니?
아니요. 내가 얘래.
편하게 있어, 편하게 있어.
아, 진짜.
아,
한번 해줘요. 하나, 둘, 셋.
새만추 첫모임 시작하겠습니다. 야, 성훈이 왜 목소리가 안 들리냐?
K.
탁자를 펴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래서
여기다.
삼성페이?
저예요.
비밀이에요.
자, 배드민턴입니다. 배드민턴.
안녕.
안 나왔어, 안 나왔어.